이게 사기 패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게 사기 패턴이 와 비슷해요. 그 거의 비슷한 걸로 사기를 치는데, 이거 일단 저 같은 이제 장비 링크 사기, 장비 링크 사기가 지금 어, 저 제가 당한 거죠. 이렇게 이 숲의 여왕 목걸이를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게 색, 딱 이어져 보이잖아요. 아, 저 이제 다른 캐릭 하나 준비하고 있어요. 그 폭격기라고 폭격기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 일단 오늘 이거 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지금 다른 분들 당하면 안 되니까 저처럼 이렇게 육 링크인 줄 알고 다 이게 줄이 있으니까, 이거랑 또 비슷한 캐릭이 뭐가 있냐, 아이템이 뭐가 있냐면 이거 보이시나요? 얘도 지금 육 링크, 육 링크처럼 보이세요? 아, 아 근데 그날 새벽, 그때 조카가 왔잖아요. 조카가 새벽 여섯 시 반에 막 울면서 일어나가지고 깨워줬거든요, 저를. 그래서 새벽 여섯 시 반에 이제 애 달래고 이제 게임 시작한 거라서 좀 비몽사몽이긴 했어요, 게임이. 핑계 아닌 핑계인데. 예, 어태커님 어서오세요. 이거, 이것도 사기 육 링크. 그러니까 육 링크 사기 이렇게 치는 것도 있고, 지금 사기 패턴이 또 뭐가 있냐면 비슷한 아이템. 이게 대표적인 거죠. 별의 탄생인데 이거를 살려고 막 오액자 이렇게 하는데, 예, 어제 사기 당한 거. 이거 무효화검 오십 카오스짜리 이걸로 사기치는 거. 이게 대표적인 사기, 사기. 아니요, 전 시체 상인 사기 당한 게 아니라 저는 숲의 여왕 이거 사기 당했어요. 이거 육 링크. 육 링크인 줄 알고 사갖고. 아, 이걸 사기 당했죠. 이걸. 이거 사기 당하고. 그래서 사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는데, 비슷한 아이템, 비슷한 아이템이 저도 이제 알아보다 놀란 건데, 이거는 유명하잖아요. 별의 탄생, 이거는 무효화검, 이거 두 개는 유명한 거고, 그 다음에 앗지리 사기라고 알아요? 아, 그렇게 해야 돼 진짜. 아이템은 무조건 확인을 하시고 해야 돼요. 예. 이것도, 이것도 십 액짜리짜리인데 좀 다른 게 보이시나요? 소켓 말고 아이템이.
십 엑잘짜리 이거는 이 색채의 오브, 이것도 사기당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십 엑잘 주고 샀는데 알고 보니 아찌리의 미러예요. 얘는 아찌리의 뭐, 뭐, 이 reflection이고 얘는 아찌리의 미러. 이걸로 사기당하신 분이 있어. 십 엑잘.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것도 뭐 이제 좀 얼마, 이건 얼마 안, 이것도 얼마 하죠. 이 점 오 엑잘짜리인데 초월한 육체. 이거 이 점 오 엑잘짜리인데 아, 네, 이렇게 하고 아, 잠시만요, 거래 취소할게요 하면서 또 다시 올린 게 조절된 육체. 이것도 사기당하신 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십일 레벨짜리 스킬잼이 이십일 레벨짜리 스킬잼이 십오 카오스밖에 안 하진 않잖아요. 비스 몇, 한 몇 액짤 하잖아요. 한 일 액짤 뭐 일, 이 액짤 하나 뭐 그건 잘 모르겠지만 십오 카오스는 아닌데 이 금액을 속여요. 이렇게 금액을 속여서 자기가 그냥 귓말 이렇게 이제 귓말 이렇게 어 귓말 복사가 안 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가격을 막 자기가 고치는 거야. 이거를 뭐 한 일 액짜리로 해서, 해서 하면 이 사람이 이거 채팅창 보고 아, 일 액짜리 올리는 아이템이구나 해서 일 액짜리, 일 액짜리 파는 거예요. 오히려 아이템 이제 파는 사람이 당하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가격을 속이는 거예요. 가격을 지-, 자기가 임의로 바꿔서 귓말을 보내서 이 사람은 이거 채팅글만 보고 이거 채팅글만 보고 아 십오, 십오 카오스짜리구나 하고 십오 카오스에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스킬잼 레벨. 이것도 뭐 사 렙짜리 올려주고 올려, 올렸다가 삼 점 구 엑짜리 계몽 보조 사 렙짜리를 산다고 했다가 얘가 삼 렙짜리를 다시 거래를 취소하고 다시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걸로도 당하시는 분들이 있고, 엑자일 오브 대신 Divine Orb 올린대요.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이 엑자일 오브랑 Divine Orb 얼굴이거든요. 사-, 똑같이 따지고 보면은 이렇게 처음에는, 처음엔 제대로 올리죠. 서-, 처음엔 사람이 확인하니까. 근데 막 거래를 취소하면서 어리버리한 척 하면서 Divine Orb를 올-, 살짝 올리고 거래를 하는 거예요. 이제 한국 패스오브엑자일 한국 커뮤니티 카페에 내리시다 보면은 블랙리스트가 있어요. 블랙리스트. 진짜 이, 이분들이 다 이런 분들이에요. 지금 사기꾼들.
막 계몽 보조 사례 일액짤 일카에 올리는 사람, 뭐 이 사람, 이 사람 유명하더만, 회오리 템플러 이분은. 그리고 앗지리의 성찰 사기당하신 분, 스타포지, 시체 상인, 이거 육 링크일 거예요. 육 링크 사기. 이렇게 육 링크 아니에요. 이거 육 링크가 아니에요. 이거 이런 식으로 진짜 사기, 사기 조심하셔야 되는 게, 가장 먼저 거래를 했는데 취소하시는 분, 거래를 했는데 취소하시는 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의심을 하셔야 되고, 근데 저는 솔직히 거래 한 번에 했어요. 이 사람이 진짜 한 번에 올린 걸 저도 한 번에 거래를 했거든요. 이거 삼 엑짤 주고 샀어요. 오 링크, 오, 아니, 사 링크짜리. 자, 다시 한번 거래를 하실 때는 아이템 한번 마우스 이렇게 대보시고, 링크 사실 경우에 링크 한번 제대로 해보고, 이 그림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링크 한번 다시 확인하시고, 화폐 엑자일인지 카오스인지 divine인지 한번 확실히 대보시고 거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시간 아까 좀 괜찮았, 괜찮았던 것 같, 오, 오, 오! <laughs>